성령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말씀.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께서 좋으신 하나님이시면 왜 예수님을 악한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 곳으로 데려가시나요? 예수님이 왜 시험을 받으셔야 했던 것인가요? 복음서가 부활의 증언록이라고 본다면 부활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보게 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려면 예수님이 그냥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것을 증언해야 했습니다. 그러려면 예수님이 그냥 우리와 같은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의 노예처럼 사는 죄인이 아니라 죄가 없으신 분임을 증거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육신이 극한의 상황에까지 가십니다. 예수님이 그냥 사람이셨다면 예수님은 먹을 것의 유혹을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는데 얼마든지 넘어갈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고된 광야의 시간 속에서 인간이었다면 사람들 앞에서 기적을 보이면서 사람들의 인기를 얻어 세상의 왕으로 등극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귀에게 절 한 번만 하면 아무도 보는 이가 없는 그 공간에서 세상의 왕권을 얻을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은 보지 않는 곳에서는 유혹 앞에서 얼마든지 다른 얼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유혹 앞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마음으로라도 욕심을 품지 않으십니다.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마귀 앞으로 데려가신 것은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세상에 증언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귀의 유혹 앞에서의 예수님의 유혹을 봅니다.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신 그 모습은 예수님이 죄가 없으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죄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